항저우 임시정부를 찾아왔습니다. 걸어서 5분도 안 걸리는 곳에 서호가 있습니다. 호변촌에 들어섭니다. 청태 이 여사에서 국민당의 도움으로 호변촌 23호로 옮겨올 수 있었습니다. 대한민국 임시정부 항주유적 기념관입니다. 반가운 한글 개관 시간이 9시부터 4시 30분이네요. 호변촌 내부 골목입니다. 청사 예터 옆 건물 1층에는 영상실이 있습니다. 이곳에서 영상을 보고 옆으로 들어갑니다. 청사 예터 호변촌 23호입니다. 1층에는 태극기가 걸려져 있고 임정 요인들이 사용했을 법한 가구들이 있습니다. 이 항저우 청사는 규모가 상당히 큰 편인데요. 중국의 국가급 항전시설 및 유적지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맞은편 벽에는 김철, 송병조, 차리석의 사진이 있습니다. 신한청년당에 가입하고 의정원에서 전라도 대표를 했던 김철은 항저우에서 급성폐렴으로 1934년에 사망합니다. 평안북도 출신 송병조 선생은 목사였습니다. 1934년부터 6년간 임시의정원의 의장을 지켜왔습니다. 그리고 차리석 선생님, 그는 대성학교 교사로 후학을 양성했는데요. 시민회에 가입하여 독립운동을 했습니다. 임시정부 기관지인 독립신문 기자로 활동했고 편집국장까지 역임했습니다. 1932년 국무위원에 임명되고 다음 해에는 내무장과 비서장까지 맡아서 일하게 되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갑니다. 2층은 숙소로 연출되어 있습니다. 2층에서 내려다본 호변촌의 모습입니다. 이제 전시실로 들어가겠습니다. 김필, 송병조, 차리석 선생님과 같이 사진 찍을 수 있는 포토존이 있습니다. 홍커우 의거 이후 자싱으로 피난을 떠난 김구와 임정요인 그리고 항저우로 옮겨온 임정의 이야기가 그려져 있습니다. 항저우 시기 대한민국 임시정부 국무위원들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후 옮겨다닌 임시정부의 활동들을 만날 수 있는데요.
독립운동 단체와 통합운동이 있는 패널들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다음 전시실에서는 절강성 내 한국 관련 유적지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 전시실에서 김구 선생님을 다시 만납니다. 그리고 임시정부를 도와준 중국인들을 찾아봅니다. 그 당시 위급한 상황에서도 도움을 준 분들께 감사하고 이렇게 유적지로도 잘 관리해 주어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항저우 임시정부청사를 둘러보았습니다. 다음은 항저우 소호를 만나겠습니다.